냐옹, 안녕하세요. 총장이와 함께하는 포토존, 봄이 되어 돌아왔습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 봄의 기운을 느껴보며 총장이와 함께 벚꽃이 핀 장소를 찾아보며 소중한 추억을 남겨보아요. 그럼 함께 교내 벚꽃 포토존을 찾아볼까요? 먼저 박물관 옆 교내 입구인데요. 이번 봄의 시작을 가장 먼저 알린 벚꽃나무예요. 만개한 벚꽃 사이로 이렇게. 어때요? 저 이쁘죠? 다음은 그린 스마트팜 스쿨 옆에 위치한 곳이에요. 액자 모양의 조형물 위로 놓여진 벚꽃나무와 흩날리는 꽃잎이 아름다운 곳이죠. 친구들과 함께 나란히 앉아 사진 찍기 좋겠죠? 이쪽이에요. 조금 힘들겠지만 인문예술대학교 쪽으로 올라가는 길을 걷다 보면 벚꽃나무들이 많이 피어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정말 아름답죠? 여기서 저와 함께 춤을 추며 영상 찍어보는 건 어떨까요? 마지막으로 약학대학교 건물 앞에 새로 조성된 포토존이에요. 여기 제 친구 채린이가 절 기다리고 있어요. 안녕 채린아. 의자에 앉아 채린이와 함께 찰칵. 우리 제법 친해요. 옆에 있는 동그란 거울을 활용해서도 사진을 찍어보아요. 하나, 둘, 셋. 총장이와 함께 둘러본 벚꽃 포토존 어떠셨나요? 영상에 나와 있는 포토존 이외에도 추천하고 싶은 장소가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앞으로의 대학생활 벚꽃과 함께 기억해보는 건 어떨까요? 그럼 안녕!
시작!